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룸네트워크 코인의 2거래일 음봉 떨어지면서 역추세 구간을 지나고 있어서 어디까지 뺐다 반등할 때 다시 잡아야 되는지랑 현 시점 단기 지지선, 그리고 이 역추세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한다면 어디까지 이제 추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할까에 대한 부분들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첫 번째는 이 추세가 극복되기 전까지 지지선 반등 예상 지점 잘 이용해서 짧게 대응하거나 반등하는 타점을 잘 이용해서 내가 싸게 매수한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수익 실현 기회를 노려보겠다. 그리고 이 상단 자리를 돌파하고 역추세 구간을 극복하면서 다시 거래량이 들어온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대세 상승, 추세 반전 이후에 폭등 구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 이런 파동이 이어지는 과정 안에서 역추세 구간이 종료되고 다시 강세 구간으로 전환되는 과정에서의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도 함께 분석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대한 많이 그리고 빠르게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2일 수요일에는요, 앱토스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 10,400원에 공략을 해드렸는데 오늘 12,000원까지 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타점을 복귀를 드리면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해드렸고요. 이제 바로 가지 못하고 매수 기회를 조금 더 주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우상향 추세 이어나가면서의 약 퍼센트로는 이틀 만에 17% 정도의 상승을 좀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000만 원 투자했다면 이틀 만에 170만 원, 2천만 원 투자했다면 이틀 만에 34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를 한 달 동안 10번을 반복하면 월 1,700만 원, 월 1,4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들 어느 타이밍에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 단타 전략 같이 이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이제 주말에도 평일에도 가리지 않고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추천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 공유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자, 룸네트워크 코인의 9월 만들어진 저점, 9월 말 만들어진 고가, 그리고 10월 초 만들어진 저점을 토대로 반등자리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면 1차 저항 81원짜리, 2차 저항 91원짜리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이제 고점이 낮아져 가고 있기 때문에 이 81원짜리를 돌파 못하면 이 추세에 따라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 추세를 거래량 터트리면서 돌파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바로 전환된다라고 가정한다면 이제 90일 98, 그 다음에 107, 그 다음에 107자리 돌파하면 133원과 그리고 175원까지 룸네트워크 코인의 추가 상방 목표가 전략 세워드립니다. 자, 과거 175원짜리 폭등하면서 700원 부근까지, 600원에서 700원 부근까지 폭등이 나왔어요. 근데 결국에는 차익 떨어지면서 매도 물량이 크게 발생이 됐고요. 지금은 그 시세를 반납한 7월 저점, 8월 저점, 9월 저점 찍고 세력들이 돈을 써서 가격을 크게 부양시켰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58.5원과 그리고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 64.5원 캔들을 깨지 않으면서 반등하는 자리가 이제 눌렀다 반등하는 구간에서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타점이니까 어디서 반등 나오는지 64.5 반등하는지 체크, 밑꼬리 매수, 그 다음에 이탈하면 어디서 거래량 터진 밑꼬리 달린 밑꼬리 달린 변곡자리 58.5원 부근에서 반등할 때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시고요. 자, 그리고 마지노선은 요 자리입니다. 54원짜리. 그래서 현 시점 64.5, 58.5, 54원짜리를 깨지 않으면서 반등할 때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요. 이 추세를 다시 극복하면서 상승 구간으로 전환된다면 단기 목표가 81, 추가 목표가 91, 그 다음 상방 98에서 107원짜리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동 가격대를 과거에 지지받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그 가격대를 저항받아야 되는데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기록하면 상승 113, 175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활용해서 바로 간다면 시세 부양 구간에서 50에서 150% 가까운 수익 실현 기회, 눌렀다 간다면 저점 대비 200% 이상, 네, 거의 250%가량의 폭등도 노려볼 수 있는 기회니까 저점일 때 싸게 잡아서 위로 200%가량의 추가 폭등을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 수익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어렵고 언제 고가 매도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단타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들 안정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5%, 10% 수익뿐만 아니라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저점인 코인들에 대한 이 V자 반등 구간에서의 맥점도 안전하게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 관점에서 이 추세를 온전히 노려보기 위해서는 고점 매수가 아니라 저점 매수를 통해서 고가까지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데, 자, 어떤 코인들을 미리미리 매집해놔야 되는지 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계좌를 승진시킬 수 있는 저점 코인들에 대한 종목 같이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연말까지 폭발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에 대한 전략 함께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실제로 제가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코인이에요. 연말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반복적으로 130%, 114%, 340%가량의 폭등이 나왔던 코인인데 이번 연도에 상승을 다 반납했어요. 그래서 과거 이제 첫 번째 저점, 두 번째 저점, 세 번째 저점에서 100%, 100%, 300%의 폭등이 나왔었고, 이번에 다시 밑으로 조금의 하락을 감수하는 것 대비 자, 위로는 얼마까지? 50에서 100%, 많게는 340%까지도 추가 폭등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니까요. 저도 이 저점에서부터 온전히 이 폭등 랠리의 계좌 폭등을 함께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연말에 매집해서 겨울까지 여러분들 뜨뜻하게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우리 급등 코인에 대한 타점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